산불 취약 시기인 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 서울시는 날이 풀리는 계절적 특성을 토대로 봄철 소방안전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서울시가 발표한 계절별 화재 발생 현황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오 년간 시내에서 발생한 화재는 이만 팔천이백육십삼 건이었습니다. 계절별로는 겨울이 칠천이백구십칠 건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서 봄철 칠천이백오십칠 건, 다음으로 여름과 가을 순이었습니다. 화재 빈도는 겨울이 가장 많았지만 세부 지표를 살펴보면 봄철 화재가 더 무섭게 느껴집니다. 특히 부주의로 인한 화재는 봄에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. 쉰세 건의 산불을 포함해 임야 화재는 여든일곱 건으로 연중 봄에 가장 많았습니다. 서울시는 이 같은 통계를 바탕으로 지난 십육 일 봄철 소방안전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주요 골자는 임야 화재 및 전통사찰 등 문화재 안전관리와 캠핑장 화재 예방 등입니다. 시는 산림화재 발생에 대비해 산불 진압 훈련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산림화재 위험지역 이십사 개소 등의 예방순찰 및 감시활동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. 아울러 사찰을 포함한 문화재 이백이 개소에 대해서도 소방특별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. 날이 풀리면서 시민들의 야외 활동이 늘어날 것을 대비해 캠핑장 등 다중 이용시설에 대한 안전관리에도 중점을 둔다는 방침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.